처음부터 지금 여기까지 변하지 않는 따스함을 줬죠. 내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도 늘 곁에 있어줬죠. 채울 수 없을 것만 같던 내 맘을 그대는 가득히 날 완성해줬죠. 이젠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가졌죠. 그대는 내게 가진 전부를 주고 아직도 하나라도 더 주고 싶어 하죠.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죠? 언제나 날 안아준 그대, 상처투성이었던 내게 행복을 안겨주었죠. 전부 덕분이에요. 이젠 내게 안겨요. 세상 그 누구보다 그대 내게 가장 소중한 존재. 받기만 했던 그 사랑 이젠 줄 수 있어요. 알게 해줘서 고마워요. 사랑한다라고 말해준 사랑, 말하지 않아도 보여준 사랑, 이게 사랑인 거라고 알려준 그대, I thank you. 아직도 가끔씩은 궁금해 왜 날 그렇게 아무런 바라는 것 없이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건지. 언제나 날 안아준 그대, 상처투성이었던 내게 행복을 안겨주었죠. 전부 덕분이에요. 이젠 내게 안겨요. 세상 그 누구보다 그대 내게 가장 소중한 존재.
지금부터 신랑 여지한 군과 신부 조아름 양의 혼인 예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예식에 앞서서 멋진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에 출연한 깐토벨라 루나의 무대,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날 안아준 그대, 상처투성이었던 내게 행복을 안겨주었죠.
양동준님 입장.
전부 너뿐이에요. 이젠 내게 안겨요. 세상 그 누구보다 그대 내게 가장 소중한 존재. 받기만 했던 그 사랑 이젠 줄 수 있어요.
출범
내게 해줘서 고마워요.
신랑 입장.
If I could go back to bed last night, 새까만 네 눈 속에 밝게 빛나는 별들을 보겠어. 요상한 눈동자 속에 사랑이란 이름은 어울리지도 타당하지도 않아.
입장.
Baby, 무슨 말해도 너는 wanna kiss me bye. 네 생각을 해줄게 wherever you go.
네, 오늘 신부에게
What can I say to you, my girl? I never say goodbye. 나 홀로 취한 그날 밤, 널 괴롭히던 밤, 이제야 내 모습이 두려워.
네, 우리 부모님에게 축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나 홀로 지새는 이 밤, 날 깨우는 starlight, 널 본다 see your eyes. 그대로 둘 순 없어 나 내 서툰 사랑 속에 넌 두려워해 그 움직임에.
저희 두 사람은 인생이라는 대장정을 함께 떠나는 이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과 참석하신 하객 여러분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지난
시간을 함께하며 느꼈듯 우리는 기쁠 때나 슬플 때 언제나 손을 맞잡고 나아갈 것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어도 아침 햇살과 저녁 노을을 함께 바라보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부모님과 소중한 하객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신랑 여지한.
네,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여지한 군과 신부 고아름 양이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다짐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포합니다. 하나 된 두 사람에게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안아, 지금 이 순간부터 너는 양가의 소중한 아들로, 아름이의 남편, 평생을 함께한 친구이자 동반자로 출발하는 공식적인 날임을 명심하고 아름이랑 알콩달콩 때가 뚝뚝 떨어질 정도로 누가 봐도 부러워할 행복한 가정을 꾸리길 바란다. 잘할 수 있나? 네! 오케이, 좋아. 지안아, 아름아, 사회생활 바쁘고 힘들겠지만 간간히 짬을 내어 땀 흘리고 스트레스 날릴 수 있는 취미활동을 함께 공유하기를 바란다. 바쁘게 살다 보면 의도치 않게 서로에게 서운해지고 서로 자존심을 앞세우다 대화의 단절이 올 수도 있으니 서로에게 두 사람이 함께하는 취미활동으로 많은 시간을 함께하면 대화는 자연스러워지고 부부간의 사랑과 믿음은 더욱 견고해질 것이라 확신한다.
신랑 신부 행진!
아름아, 아침부터 정말 고생 많았고 결혼 준비도 뭐 너가 더 한 게 많다 보니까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오늘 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들 날들이 많겠지만 그래도 우리 서로 함께 열심히 힘내보자. 오늘 정말 너무 이뻤고 많이 많이 사랑해.